안녕하세요. 생활법률판례최도사입니다. 제77강입니다. 공동주택, 아파트, 연립주택, 다세대 주택 등 특히 아파트에 있어서 층간소음 피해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까요? 먼저 층간소음이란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층간소음 기준에 관한 규칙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국토교통부하고 환경부가 만든 규칙입니다. 여기에 그 소음은 직접 충격 소음하고 공기 전달 소음 두 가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직접 충격 소음은 뛰거나 걷는 동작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소음이고요. 1분 동안 잰 평균 소음이 주간은 43데시벨, 야간은 38데시벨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공기 전달 소음이란 것은 텔레비전, 음향기기 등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소음입니다. 이것은 5분 동안 평균 소음이 주간은 45데시벨, 야간은 40데시벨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이 기준치를 3번 이상 넘기게 되면은 소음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생활 소음으로 인한 어떤 그 불쾌감 유발이라는 사정만으로서는 소음에 해당된다고 볼 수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현실적으로 소음이 날 때 정말 미칠 정도로 신경이 쓸 겁니다. 이럴 때 어떤 순서로 대처해야 할까요? 먼저 그 어디서 소음이 나는지를 먼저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보통 피해자층, 예를 들면 10층이라고 합시다. 10층에서는 바로 위층, 11층에서 소음이 많이 나긴 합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바로 위층이 아닌 더 위층, 12층 이상에서 소음이 날 수도 있고, 또 아래층에서 날 수도 있습니다. 뭐 9층 이하에서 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옆층에서도 소음이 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디에서 소음이 나는지를 먼저 확인이 된다면은 그 가해자층이 예를 들어서 11층이라고 한다면은 11층에서 만나서 먼저 방문해서 만나서 대화를 해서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따라서 그 아래층에서는 뭐 소음으로 인한 고통이 있다고 사실 그대로 얘기하고 협조를 구해서 위층에서 이해를 하고 잘 그 소음이 없어지면은 좋은 것입니다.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가장 바람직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만약 소음 해결이 안 되고 지속적으로 소음이 계속된다면은 관리 주체 즉 관리사무소에 요청을 해서, 그러면 관리사무소에서 이제 방문해서 소음 발생을 중단하거나 차음 조치를 권고할 수도 있고, 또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서 세대의 방문해서 확인을 하고 필요한 조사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조치 권고에 대해서는 또 협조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동주택관리법 20조 2항에 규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관리사무소에서도 해결이 된다면 다행입니다. 그렇게 안 된다고 할 때는 결국은 행정기관의 힘을 빌릴 수밖에 없습니다. 행정기관은 크게 세 군데를 볼 수 있습니다. 서울시의 그 공동주택 층간소음 상담실을 이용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환경분쟁조정법 4조에 따른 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 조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환경부 주관하는 국가정보 시스템으로 들어가서 층간소음 이웃사이 센터를 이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세 군데의 그 행정기관에 의한 중재조정은 보통 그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신청하게 되면은, 소음 애로사항을 신청하게 되면은 그 상대방 그 세대의 안내문, 우편물을 발송해서 상대방 세대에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양 세대를 각각 방문해서 소음 측정 등을 방문해서 소음 측정 등을 하는 뭐 이러한 단계로 보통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잘 조정이 되고 중재가 된다 그러면은 바람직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런 대화나 행정기관에 조정이나 중재가 되지 않는다면 결국은 소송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형사소송, 민사소송, 형사적으로는 경범죄 처벌법에 의해서 경찰에 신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거기에 의하면은 해당이 되면은 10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 과료형으로 처벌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뭐 이 상태로 가게 되면 두 이웃 간의 감정이 악화될 대로 악화됐을 겁니다. 바람직하지 않은 단계로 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민사적으로는 민사소송을 제기해서 어떤 뭐 불법행위한 손해배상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송 시에는 입증할 수 있는 증거서들을 잘 구비해서 대응을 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최종적인 단계가 결국은 형사든 민사든 법적인 방법입니다만은, 현실적으로 그 손해배상 책임 금액이 한 뭐 법원에서 1, 200만 원 뭐 큰 금액이 아니다 보니까 결국 그 소송 비용이, 변호사를 이용하는 소송 비용이 뭐 더 크다면은 어떤 그 이 손해배상 소송을 하는 것도 크게 실익이 없다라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 이 방법들이 결국은 그 대처 방법들, 법률 문제들로서 그 소송까지 하더라도 명쾌하고 어떤 그 바람직한 방법이 결국 되지 못하는 그러한 결과가 됩니다. 따라서 그 이 층간소음의 문제는 궁극적인 해결은 거주하는 그 입주자 사이에 이해와 배려 그리고 협의를 통해서 해결하는 방법이 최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피해자 아래층에서 주의해야 할 내용들이 있습니다. 법원 판례를 근거로 해서 물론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고 하더라도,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허용되는 행위와 허용되지 않는 행위가 있습니다. 허용되는 행위는 전화나 문자 또는 가볍게 천장을 두드리는 행위는 허용된다고 하고 있고요. 금지되는 행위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즉 방문해서 집에 들어가는 행위, 이것은 뭐 주거 침입죄에 해당될 수도 있고요. 또 초인종을 누르는 행위, 현관문을 두드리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판례가 하고 있습니다.
또 위층에서 소음을 유발했는지를 확인도 하지 않고 항의하는 행위, 또 위층에 직접 찾아가서 욕설하는 행위 등은 어떤 모욕죄나 또는 협박죄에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또 기타 보복 행위로 우퍼 스피커를 음향으로서 대응하는 경우도 대법원 판례하면 폭행죄에 해당될 수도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상호간의 이해와 배려로서 충분히 어떤 그 관계가 좋아지면은 소리가 잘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실제 경험했던 경우는 위층에서 엄청 시끄러워서 올라가서 봤더니 어린 애들이 뛰고 있었습니다. 근데 올라갈 때 그냥 올라간 게 아니고 케이크를 하나 사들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 케이크를 전달하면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좀 애로사항이 있다고 하니까 그 이후서부터는 상당히 좋아졌고, 또 얼마 후에는 그 위층에서 미안하다고 하면서 과일을 한 상자 가져온 사실이 있습니다. 그 이후서부터는 그 소리가 잘 들리지 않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한번 소리가 계속 들리기 시작하면 계속 들리고 또 이해하게 되고 사이가 좋게 되면은 소리가 또 나더라도 잘 들리지 않는 그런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심리적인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